안녕하세요. 네, 지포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배추를 이제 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A부터 Z까지 제가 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또 처음 농사 지으시는 분이라든지 뭐 배추 농사가 잘 안 될 때 한번 이렇게 하시면은 농사가 그래도 좀 더 잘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배추가 이제 저희가 이제 어, 저희 지포농부 문경에서 이렇게 어, 절임 배추로 하기 위해서 배추 모종을 직접 키웁니다. 돈도 뭐 많이 들어갔겠죠. 뭐, 뭐, 농협 대출이긴 하지만은, 요 보시면은, 이제 모종을 예전에는 보통 저희가 구매를 해서 많이 했어요. 근데 모종값도 양이 많아지면은 상당히 돈이 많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종을 키워서 종자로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요 들어간 포기 수는 한 거의 한 이십이만 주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요거를 다 밭에다가 다 지금 심을 예정이고, 작목반끼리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키워서 지금 하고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품종 선택이에요. 여러분들이 품종 선택을 기본적으로 지역에 맞춰서 잘 하셔야 맛도 그렇고 나중에 김장을 했을 때도 맛이 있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품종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품종은 청명가을, 통큰 추석, 그리고 김장 노랭이라는 품종을 가지고 저희가 세 개로 해서 그 시기에 맞춰서, 수확 시기에 맞춰서 저희가 그 품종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걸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여러분들 품종 선택을 잘 했으면은 밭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이 밭에서 배추 같은 경우는 물을 정말 좋아하지만은 모든 작물이 배수가 안 되면은 이 지금 배추 같은 경우에 무름병이라든지 뿌리 혹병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토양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심기 전에 기본적으로 토양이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토양에 약간 자갈이 조금 끼어 있으면서 공극률이 조금 큰 쪽으로 해서 점질의 토양보다는 마사토, 마사토보다는 약간 돌이 있는 그런 밭들이 상당히 원래는 더 좋고요. 저지대보다는 약간 위에 고지대 쪽에서 침수가 되지 않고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이 잘 빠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의 밭이 그리고 토질이 좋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기본적으로 물길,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그리고 나서 자, 그래서 이제 두둑 간격은요, 여러분들 요걸 잘 아셔야 돼요. 우리가 기계 관리기를 하거나 그리고 그 트랙터를 할 때도 요 지금 두둑의 제일 하부가 한 삼십오에서 사십 정도로 해서 여러분들 두둑 성형을 하시면 돼요. 성형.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지포농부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종 눌러서 전체 알람 설정으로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무료로 더욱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둑 높이는, 요 높이는 보통 우리가 한 십오 이상 그리고 이십 이상 정도면 가장 좋으면 높을수록 원래는 좋아요.
이제 왜냐면 또 가을에 태풍도 많이 오고 비도 많이 왔을 경우에 이 지금 헛골에 물이 차이게 되면은 배추를 심었을 때 뿌리가 이 물에 만약에 잠기게 되면은 무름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병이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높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추와 요 배추 두둑 사이가 보통 한 육십오에서 한 칠십 정도로 요 두둑과 두둑 배추가 심어지는 위치, 그 간격은 한 칠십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배추하고 배추가 심어지는 그 간격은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 비닐은 공장에서 찍어서 나올 때 그 간격에 맞게끔 나오기 때문에 요 정도로 해서 하시면은 바람도 잘 통하고, 그리고 요 간격을 잘 지켜주셔야 나중에 지금은 배추를 심어 놨을 경우에 이렇게 배추하고 배추가 작아서 상관이 없지만은 나중에 컸을 경우에 배추가 통이 차고 하다 보면은 그 간격적으로 바람이 잘 안 통하고 또 그렇게 되면은 또 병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간격을 조금 지켜주시거나 조금 더 넓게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제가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요거를 기존에 예전에 뭐 고추밭이라든지 뭐 다른 밭을 했는 곳에는 어 우리 여러분들이 만약에 농사를 처음 짓는다 그러면은 그냥 여기다가 뭐 살균제라든지 살충제를 치지 않고 밭을 만들어서 비닐을 덮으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비닐을 덮기 전에 토양 살충제랑 살균제를 쳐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 작년에 만약에 여기에 배추를 했다 그러면 여기에 배추에 관련된 뿌리 혹병이라든지 무름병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균들이 많이 여기에 장기적으로 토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 뿌리 혹병을 잡아주는 살균제를 밭에다가 로타리를 치고 밭에다 쳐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두둑 성형을 해주셔야 뿌리 혹병이라든지 무름병이 좀 덜 오게 되는 겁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처음 하는 데는 살충 살균제를 하셔도 되지만은 안 하셔도 농사가 잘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요 보시면은 이제 배추를 이제 싣고 와요. 싣고 와서 한 줄 한 줄마다 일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요것도 이제 농사 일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빨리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야 일이 사람을 쓰더라도 인건비를 최대한 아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새벽에 일찍 위치를 해놓고 요거를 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배추를 가지고 와서 사람들이 일을 빨리 할 수 있도록 저 보시면 간격에 맞춰서 <clears throat> 배추 모종을 배치를 먼저 해놓고 일을 시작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배추를 요 구멍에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줘. 이거는 이제 한꺼번에 인건비를 써서 많이 하려고 하는 방식인데, 여러분들이 하시게 되면은 한 개씩 한 개씩 심으면서 하시면 되고, 어, 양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요렇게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서, 어, 이런 식으로 놔주고 그 다음 사람이 이제 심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대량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방식인데, 여러분들은 한 개씩 한 개씩 바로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날씨 뜨거운 날씨 때보다는 바람이 잘 안 불고 그런 시간대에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모종도 이렇게 놔두면 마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렇게 사람을 많이 써서 한꺼번에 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쭉 이렇게 놔둬요. 예, 놔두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요거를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이제 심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모종을 위에다가 놔두는 사람, 저 요거를 뭐 혹시 사람 많이 쓸 때 이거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낮에도 바람이 많이 불면 이 모종 뿌리가 이렇게 마를 수가 있어요. 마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무겁더라도 여러분들이 심기 전에 물을 먼저 모종에다가 조금 주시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올려 놓으시면은 좀 그런 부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살을 많이 쓰면 이게 깊이가 좀 많이 깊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심을 때도 요 보시면은 포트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위에 흙이 올라가면 돼요. 근데 너무 덜 덮어주면은 이 뿌리들이 이게 말라서 얘네들이 또 죽는, 말라서 죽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는데, 보통은 한 일 센티미터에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그래서 요 정도에 맞춰서 어, 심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만약에 모종삽으로 판다고 손을 파잖아요. 이렇게 넣어서 모종이 이렇게, 예, 표면에 여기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어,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위로 해서 이렇게 묻힐 수 있도록, 너무 안 묻어줘도 이게 고정이 안 돼요, 뿌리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기본적으로 좀 더 이렇게 흙을 올려 주셔서, 예, 하는 게 원래는 가장 정석이에요. 정석인데 우리가 이제 사람을 쓰고 양이 많다 보니까 이거를 좀 깊이 조절을 못해서 조금 더 깊게 하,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나중에 이게 지금은 뿌리가 요만큼 밖에 지금 안 되잖아요. 그죠? 요만큼 밖에 안 되지만은 나중에 이 뿌리가 이만큼 들어가요. 들어가기 때문에 예전에 저희 겨울에는 요 배추 뿌리를 다 잘라서 저희 겨울 간식으로도 먹었는데, 이 들어가는 깊이가 나중에 지금하고 컸을 경우에는 뿌리가 더 밑에 많이 내려가잖아요. 그죠? 그게 나중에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얘네들이 성장을 하면서 생장을 하면서 태풍이라든지 비가 많이 왔을 경우에 흙에 물이 많이 차면은 그 뿌리가 물에 잠겼을 경우에 무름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병이 많이 발생을 해서 얘네들이 죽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둑을 많이 올리고 요거 심을 때도 조금 텃밭을 하시는 분들은 좀 일정하게 좀 심어 주시면은 높이에 따라서 너무 깊게 말고 그렇게 하시면은 그런 피해를 줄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조금 깊이 들어가더라도 이 토양 자체가 보시면은 마사토고 약간 자갈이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토양이라서 배수가 잘 되는 밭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희가 깊이 조절이 조금 더 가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해줘야 될 게 이제 위에다 올렸으면은 이제 이렇게 심어줘야 돼요. 원래는 이렇게 텃밭을 하시는 분들한테 에프엠식은 정식적으로 하는 거는 잘 심어줘야 되는데 깊이라든지 이런 것들 잘 해야 되는데, 어, 그래서 잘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심으셔야 돼요. 이렇게 최대한 깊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일정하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웬만하면은 중간에, 예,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올려놓는 이유는 사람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놨는데, 여러분들은 바로바로 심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심을 때도 정중간 그리고 높이 조절을 해갖고 좀 심으시는 게 좋은데, 여기 이제 사람으로 하다 보니까 어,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하더라도 이제 그 높이 차이가 좀 나긴 나요. 근데 여러분들은 최대한 그 높이 조절을 잘 해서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너무 깊이 들어가도 문제고 너무 또 안 들어가도 문제예요. 그 점을 참고하셔갖고 여러분들이 심어주시면 됩니다. 이분들도 하루에 십이만 원부터 한 십사만 원 정도 사이로 어, 여성분들은 그 가격을 또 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이제 사람을 해서 이렇게 지금, 어, 배추 모종을 이렇게 지금 심고 있습니다. 이게 뭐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조금 깊이적인 조절적인 부분이, 예, 그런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있긴 있어요. 그 대신 이제 밭 조성을 잘 해 놓으면은 그런 부분들은 좀 어느 정도 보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 심고 난 뒤에는 이렇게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만든, 이제 한쪽으로는 원래 물을 주고 쭉 가고 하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 저희는 이렇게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여기다가 두 줄, 예, 요거를 다 연결했어요. 두 개 연결해서 좌우로 물을 한꺼번에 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 그 노동자를 쓰기 때문에 일을 시켰을 경우 좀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해야 하루라도 인건비가 덜 들어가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고, 일반적으로 또 많이 하시는 분들도 비가 오거나 날씨가 또 이렇게 좀 안 따라주면은 그런 환경을 좀 생각을 해서라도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좀 더 빨리 할 수가 있고, 이왕 주실 때도 여러분들이 물이 좀 푹 주시면 좋아요. 저희는 어 내일 또 비가 온다 그래서 또 비가 또 어떻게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하는 부분들이 있지만은, 혹시라도 이제 보통 모든 모종을 심을 때는 전날 비가 오는 시기에 전날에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얘네들이 다음날 비를 맞고 더욱더 건강하게 잘 활착을 해서 잘 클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앞에다 장갑을 해 갖고 물이 튀지 않도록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뭐 인건비 같은 경우에 남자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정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줘야 되고, 또 지역에 따라서 한 일만 차이 정도는 나긴 납니다. 이렇게 이 인 일 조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래야 이제 심어져 있는 모종들이 다시 또 다치지 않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심고 나서 여러분들 물 줬다고 얘네들이 잘 자라는 게 아니에요. 한창 요때는 배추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게 어, 수분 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그런 이제 작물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스프링클러를 설치를 해서 기본적으로 하루부터 해서 얘가 뿌리가 활착할 때까지 계속 물을 줘야 되고, 또 특히나 배추 같은 경우에는 물을 진짜 너무 자주 줘야 됩니다. 자주 안 주면은 한창 요 지금 육묘기 때는 한창 요렇게 어, 노지에 나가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정식을 하는 시기일 때는 물 관리를 해서 물을 쭉 계속 잘 줘야 돼요. 물을 잘 안 주면은 얘네들이 말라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지하수라든지 저수지라든지 혹은 계곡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물이 상당히 좀 많이 필요한 그런 작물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고, 또 비가 자주 와서 또 해주면 좋은데 그 점을 좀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제가 요거를 심으면서 병해충 방지는 어떻게 해주고, 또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기면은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고, 어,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제가 어, 요 배추 생장 과정을 쭉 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저희 G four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